안녕하세요. 요리사 김한송입니다. 오늘은 뉴욕에 위치한 아주 오래된 빵집을 찾아가 볼까 합니다. 이스트 이십칠 가에 위치한 La Delice Pastry Shop. 무려 팔십칠 년 전통의 빵집이랍니다. 이곳은 천구백삼십오 년 두 오너에 의해서 오픈을 하였는데 천구백칠십육 년 현재 주인인 그리스 출신의 조지 씨가 맡게 되었답니다. 그리스에서 빵을 전공하고 뉴욕으로 건너와 빵집을 만들게 된 그는 old fashion한 베이킹 테크닉을 활용하여 빵을 만들어내고 있답니다. 가게 앞에서부터 느껴지는 짬의 기운, 가게 앞에 서 있는 마네킹. 지나가다가 이 마네킹과 눈이 마주치면 꼭 들어가야 하는 그런 빵집이랍니다. 이곳을 화려하게 만들어준 건 다름 아닌 스페셜 케이크 때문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생일과 같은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이면 특별한 케이크를 주문하는데요. 이런 케이크를 잘 만드는 빵집은 미국에서 정말 인기가 많답니다. 가게 안은 그리 넓지 않지만 너무나도 다양한 종류의 빵과 과자들로 가득하네요. 여기저기 걸려있는 빵과 케이크 사진들, 그리고 기존의 고객들에게 만들어 주었던 제품 사진들로 가득한 공간이네요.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케이크 섹션을 먼저 살펴봅니다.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종류의 파이들이 보이네요. 애플파이, 레몬 머랭 파이, 블루베리, 체리 파이도 보이고요. 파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피칸 파이도 있답니다. 이곳의 케이크는 모두 버터 케이크랍니다. 한국의 생크림 케이크 생각하신다면 크게 한방 맞습니다. 당연히 치즈케이크 있고요. 무지개 색깔의 고명을 묻힌 레인보우 케이크, 스트로베리 케이크, 미국 느낌 가득한 carrot 케이크, 코코넛이 듬뿍 들어간 코코넛 버터 크림 케이크, 그리고 진한 맛이 참 좋은 레드벨벳까지. 쿠키 섹션입니다. 어릴 적 시골의 빵집에 가면 딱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다양한 쿠키를 담으면 무게로 가격을 책정한답니다. 파운드에 십팔 불 정도 하네요. 언뜻 보기에는 조금 투박해 보이지만 한번 맛보면 계속 맛볼 수밖에 없는 그런 푸근한 맛의 쿠키들이랍니다. 과거 미국 사람들이 먹었던 그 맛을 지금도 고스란히 재현하고 있으니 그 느낌이 더 신기할 따름이네요. 특별한 날 사갈 수 있게 패키지로 미리 담아놓은 쿠키 세트도 보입니다.
쿠키 위쪽으로는 마카롱도 판매 중이네요. 피스타치오, 레드벨벳, 바닐라, 초콜릿 등등 거의 모든 맛을 갖추고 있네요. 역시 오래된 가게답게 마지판 캔디도 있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잘 먹지는 않는데 나이 드신 분들이 요거 하나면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던 시절이 있었죠. 달달한 마지판 캔디와 진한 커피 한 잔이면 참 좋은 조합이죠. 저도 직원들과 함께 먹을 케이크를 몇 개 구입했답니다. 얼른 가서 맛을 보고 싶네요. 제가 구입한 케이크는 seven layer 초콜릿 케이크, 그리고 제가 제일 사랑하는 캐롯 케이크, 그리고 진한 맛의 레드벨벳이랍니다. 딱 봐도 미국 느낌 나지 않나요? 한국에서는 결코 느낄 수 없는 달달함의 최고봉이랍니다. 베이커리 한켠에 적혀있던 문구 If you eat something good, you remember where you get it from. 맛있는 것을 먹으면 그곳이 기억날 것이다 라는 문구가 떠오릅니다. 팔십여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떠올랐고 앞으로도 떠오를 빵집. 오늘은 아주 오래된 뉴욕의 빵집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